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티오비에스 한마음한소리 방송 앵커 최영숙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지금 여러분 이곳에 어, 영상으로 실시간 방송을 여러분께 드리는 것은 바로 어, 여의도에 있는 윤석열 캠프에 오늘 어, 이렇게 전통 문화예술 사랑하는 사람들의 전국 모임에서 오늘 윤석열 대통령 후보를 지지 선언을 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어, 이곳에 참석해 계십니다. 아, 여러분 끝까지 한번 영상 봐주시고요. 어, 어, 지켜보시면은 왜 우리가 어, 기호 이 번 어, 윤석열을 선택해야 하는지를 여러분들 알게 되실 겁니다. 네.
사람들 전국 모임의 제이십 대 국민의힘 윤석열 대통령 후보 지지선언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어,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국민의례는 국기에 대한 경례로 발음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전면에 있는 국기를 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자리에 모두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 이어서 어, 전통문화를 사랑하는 사람들 전국 모임 대표이며 조직통합단 전통문화예술위원이신 위원장이신 김주복 위원장께서 내빈 소개와 더불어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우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전통문화예술위원회 위원장이신, 위원장인 김주복입니다. 저희들 행사가 네 시부터 시작을 하기로 했는데 어, 앞에 또 행사팀에서 조금 지체가 되는 바람에 좀 다소 시간이 지연되었습니다. 이곳 장소는 어, 삼십 분에 한 번씩 돌아갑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어, 복잡하게 돌아가고 오늘도 시간 여유가 있었으면 더 준비가 많이 되었을 텐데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러나 어, 저희들이 생각과 목표가 같기 때문에 조금씩 양해를 어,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곳에 함께 하신 분들은 대한민국 전통문화 예술을 사랑하고 좋아하는 회원들이시고 또한 모임에 있는 여러 어르신들입니다. 특히 이번 대선에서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면서 전통 문화를 알리고 사랑하고 계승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최근에 오미크론이 오늘 보니까 오만 삼천 명에 육박했더라고요. 문재인 K 방역이 실패로 돌아가는 그런 증거가 되는 것 같습니다. 하루빨리 삼월 구일 날 그 정권을 바꾸어서 우리 윤석열 정부가 탄생을 해서 우리가 건강을 위하고 대한민국이 세계로 가는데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이 자리에 많은 분들이 참석하셨고 특히 오늘 귀하시고 또 특별히 시간을 내주셨습니다. 저희 전통문화를 사랑하고 또 아껴주시고 또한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 주시기 위해서 특별하게 시간을 내주시고 제가 또 부탁을 드려서 어, 참석을 했습니다. 인천 미추홀구의 사선 국회의원이십니다. 지난 한나라당 때 사무총장도 하셨고 현재 국회 문화, 문화관광위원으로 계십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기까지는 정말 바쁘셨는데 불구하고 큰 걸음 하셨습니다. 우리 큰 박수 한번 칠까요, 여러분요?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한 분이 또 귀한 분이 오셨습니다. 어, 동서화합 미래위원회의 어, 이세창 총괄본부장이십니다. 저희 또 위원회에 많은 힘을 주시고 또 개인적으로 저한테 큰 힘이 되어주시는 어, 총괄본부장이신 이세창 총괄본부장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나머지 이하 여러분들은 뭐 행사가 끝난 후에 잠시 시간을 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그 우리 윤상현 의원님께서는 또 다른 일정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잠깐 축사하시고 단체 사진 찍어주시고 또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배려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오늘 행사를 지지선언을 우리가 우리 문화체육, 문화, 전통문화예술위원회가 전국에 한 삼백만 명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삼백만 명이 최근 문재인 정권에서 많은 홀대를 받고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정권을 바꿔서 오늘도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우리 윤상현 의원님께서 문화체육관광위원이시니까 우리가 또 많은 어, 역할을 해 주시리라 믿고 다시 한번 오늘 지지선언을 통해서 우리가 윤석열 정부가 다시 한번 탄생하는데 이제 새로 시작하는데 어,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아쉬운 거는 이 자리에 전국에서 각계각층에서 오셨는데 함께 식사도 대접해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선거법상 그래 하지 못함을 어, 너그럽게 양해해 주시고 우리가 식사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삼월 구일 날 정권을 교체해서 윤석열 정부를 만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양해해 주시기를, 양해해 주시기를 믿습니다. 믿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 모든 분들을 일일이 소개해드려야 마땅하지만 시간 관계상 소개하지 못함을 널리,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꼭 소개해드릴 분이 계시다면 메모를 해서 전달해 주시면 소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국민의힘 윤상현 국회의원님의 격려 말씀이 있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윤상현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우리 전통문화예술을 사랑하는 이 김주복 위원장님이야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이천이십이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꼭 새해 덕담하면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는데 이웃나라 중국에서는 꼭 공시 파차이, 공시 파차이 이런 말씀 들어보셨죠? 중국 사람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돈 많이 버세요, 부자 되세요라는 얘기입니다. 예전에 우리가 그 한 십 년 전인가 광고 카피로 쓴 부자 되세요 라는 말이 중국의 새해 덕담에서 따온 겁니다. 정말로 올해 우리 모두가 부자 되는 한 해, 국가 경제가 나아지고 서민 경제의 주름살이 펴지고 또 특히 우리 모두가 승리하는 윤석열 후보를 중심으로 우리 국민의힘이 승리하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존경하는 우리, 어, 문화예술 사랑하는 이 모든 분들께 지난 한 오 년 우리 문재인 정부의 임기가 끝나갑니다만, 야, 어떻습니까 여러분? 잘한 게 있습니까? 정말로 잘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이 대한민국의 이 나라라는 이 가치, 근간을 가장 무너뜨린 정부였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정치. 정치하면서 맨날 우리가 검찰, 공수처, 법원, 이 소위 말해서 권력기관들, 사법부 어떤 시간인지 보셨죠? 국회 입법부에서 법 통과 어떻게 하는지 다 보셨죠? 행정부 행태 보셨죠? 입법, 사법, 행정, 한마디로 문재인 대통령 또 여당의 뜻대로 다 굴러갔습니다. 한마디로 독재였습니다. 문민 독재, 문재인 정부. 정치는 독재화됐습니다. 독재라는 건 한마디로 권력의 집중을 독재라고 하는데 입법, 사법, 행정을 전부 컨트롤하는 문재인 정부는 정치적으로 독재화되어 있다. 경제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경제. 한마디로 정말 정리하면 폭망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바닥이죠. 최저임금제 급격하게 시행하고 주 오십이 시간제 한다고 해가지고 엄격하게 적용하고 또 코로나에 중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몰락하고 있습니다. 일자리 대통령을 자부했던 문재인 대통령. 일자리가 얼마나 늘었습니까? 오히려 주 사십 시간 풀타임 잡은 지난 이 년 동안 이백만 개 이상 사라졌습니다. 질 좋은 양질의 일자리가 사라졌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땜빵하려고 어떻게 합니까? 맨날 예산 씁니다. 우리가 지난 오 년 동안 백이십 조의 예산을 써서 사백만 개 이상의 일자리를 만들었습니다만 거의 다가 알바입니다. 알바. 알바. 노인 알바로 채웠습니다. 어제 오늘 한전공대 얘기가 나왔습니다. 한전. 한전 박근혜 정부 때는 흑자 기업이었습니다. 작년에 무려 사조 원의 적자. 이 한전의 부채가 무려 백삼십 조가 넘습니다. 이제 보십시오. 선거 끝나자마자 전기료금 올립니다. 올해 두 차례 상반기 하반기에서 십 퍼센트 이상 올립니다. 부동산 어떻습니까? 부동산 엄청 폭등했습니다. 서울 집의 가격이 무려 칠십팔 퍼센트 상승했고요. 전세는 사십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가계부채 천팔백 조, 국가부채 천 조, 무려 이 정부 동안 사백 조 이상의 국가 채무를 증가시켰습니다. 지디피 대비 오십 퍼센트를 넘습니다. 한마디로 경제 폭망시켰습니다. 제가 국회에서 외통위원장을 몇 년 했습니다만 한미관계, 한중관계, 한일관계, 한러관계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역대 최악의 외교관계를 해온 정부, 문재인 정부. 대북한관계 어떻습니까? 이천십팔 년 사월달, 오월달, 구월달 김정은이 만나서 한반도에 드디어 평화가 왔다. 한반도 비핵화에 선언을 같이 하고 완전한 비핵화에 합의를 했다. 어떻게 됐습니까? 완전한 비핵화는커녕 북한 김정은이는 핵무기를 무려 사십여 개 이상을 가지고 있고 핵무기의 투발 수단인 미사일 고도화시켰어요. 지난 일월 달만 해도 일곱 차례 미사일 발사 시험했어요. 마하 십의 속도라면은 평양에서 쏘면은 일, 이 분이면 서울을 핵으로 불바다 만들 수 있는 그런 군사력을 강화시켜놨습니다. 근데 우리는 제대로 준비한 게 없습니다. 정말로 서해 앞바다에서 우리 공무원이 불살라 죽임을 당해도 입도 뻥끗 못하는 정부.
북한에서 개성공단에 있는 남북연락사무소를 폭파시켜도 제대로 항의를 못하는 정부. 김여정이가 대북전단 보내지 말라 그 말 한마디에 따라서 대북전단 금지법을 네 시간 만에 통일부에서 준비하는 정부. 그렇게 수많이 쏟아내는 그 미사일 발사에 대해서 국제사회나 유엔이나 도발이라고 규탄을 하는데도 청와대나 국방부나 합참에서도 도발이라는 말조차도 쓰지 못하는 정부. 이게 나라냐. 이게 나라냐. 정말로 대한민국을 가장 비상정상적으로 끌어온 정부가 문재인 정부. 그런데 문재인 정부는 어떻게든 시즌투를 연장시키려 합니다. 연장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사람들 자유민주주의 체제 종식시킵니다. 지난 국회에서도 민주당하고 우리하고 헌법 초안을 내보면요. 이 사람들 사전에는 자유민주주의가 없습니다. 그냥 민주주의 나라 만들기. 북한도 민주주의, 우리도 민주주의. 결국은 대한민국의 체제를 종식시키는 연방제를 꿈꾸는 집단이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는 정말 우리 선배님들 또 선조들의 거룩한 피와 땀과 눈물의 희생 속에서 핀 꽃, 아름다운 꽃인데 그 꽃을 꺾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어떻게든 그 아름다운 꽃을 후손들에게, 내 자식들에게 물려줄 역사적 책무가 있다. 그래서 우리는 당원이든 아니든 남자든 여자든 나이 드신 분이든 젊은 분이든 다 같이 합쳐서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를 위해서 뛰어야 된다. 나를 위해서, 내 자손을 위해서 꼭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꼭 지켜야 된다. 그게 바로 삼월 구일 대선의 의미다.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수호하느냐 아니면 종식시키냐의 싸움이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열심히 뛰어주시기 바랍니다. 뛰고 또 뛰고 끝까지 뛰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에, 대선을 앞둔 중요한 시기에 저희가 깊이 생각하고 우리가 고민하고 또 아주 중요한 그런 말씀을 어, 말씀해 주셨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에, 다음은 지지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지지선언문 낭독은 김주복 종합, 어, 조직통합단 전통문화예술위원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어떻게 하지? 이쪽으로 다 올라가 있던데.